매화는 어느 날 지환이 난영에게 귀한 난초 그림 한 폭을 선물하는 모습을 보았다. 난영은 기뻐하며 오라버니, 이 난초는 마치 제 병을 잊게 하는 듯하네요. 라고 말했다. 매화는 그 순간 지환이 난영에게 주는 것이 신분에 맞는 고상하고 지적인 애정 표현임을 깨달았다. 이때부터 매화는 난영이 가진 모든 것을 향해 숨막히는 질투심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이 난영의 생명의 은인임에도 불구하고 왜 난영처럼 고귀한 사랑을 받을 수 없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며칠 후 송상단 약방에 난영의 정혼자인 도겸이 찾아왔다. 도겸은 멀리 떨어진 무인 집안의 젊은 당주로 난영과는 어릴 적부터 정혼한 사이였다. 도겸의 방문은 난영의 건강이 호전됨에 따라 혼례를 구체적으로 논의하기 위함이었다. 아가씨, 도겸 도련님이 오셨습니다. 매화가 다과상을 들고 난영의 방으로 향했다. 방에는 난영과 도겸이 마주보고 앉아 있었다. 도겸은 무인 집안답게 강직하고 훤칠한 체격을 지녔지만 그의 눈빛은 지환처럼 학문에 몰두한 빛 대신 순수하고 우직한 청년의 그것이었다. 매화가 상을 놓기 위해 몸을 숙였을 때 도겸은 순간 매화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했다. 난영은 매화를 소개했다. 매화야, 이분은 도겸 도련님. 내 정혼자이시다. 도련님, 이 아이는 저의 시녀이자 제게 두 번째 생명을 준 은인입니다. 난영은 평소처럼 매화를 극진히 소개했지만 도겸은 난영에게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매화의 화려하고 강렬한 미색에서 눈을 돌리지 못했다. 도겸의 눈빛을 본 매화는 단번에 직감했다. 저 도련님은 나의 미색을 보고 있다. 지환 오라버니처럼 나의 지성을 무시하지도 신분을 경멸하지도 않았다. 도겸은 난영의 지성에는 경외감을 표했지만 매화의 본능적인 아름다움 앞에서는 양반의 체면도 잊은 채 잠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다. 매화의 마음속에서 섬뜩한 계산이 시작되었다.